이다인 이승기, 예상치 못했던 특급 소식 기습 발표했다. 가수 겸 배우 이승기가 빅플래닛 메이드 엔터에 합류하며 1박 2일 동료 이수근과 한솥밥을 먹게 됐다. 소속사 빅플래닛 메이드 엔터는 음악, 연기, 예능 등 다양한 분야에서 폭넓게 활약하고 있는 배우 이승기와 전속계약을 체결했다고 29일 밝혔다. 이어 앞으로도 다방면에서 무한한 기량을 펼칠 수 있도록 국내외 활동에 적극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을 예정이다. 새로운 도약을 시작하는 이승기의 행보에 많은 응원과 기대 부탁드린다라고 덧붙였다. 이승기는 2004년 데뷔 후 가수, 배우, 예능인까지 트리플 트랙에서 모두 성공적인 활동을 펼치고 있는 연예계 대표 멀티 엔터테이너다. 데뷔 당해 각종 음악 시상식 신인상을 석권한 것을 시작으로 2011년 KBS 연예대상, 2018년 SBS 연예대상, 2022년 KBS 연기대상 대상을 수상하며 독보적인 입지를 증명했다. 먼저 가수로서 이승기는 내 여자라니까, 삭제, 결혼해줄래, 잘할게, 정신이 나갔었나봐, 되돌리다 등 다양한 히트곡을 보유하고 있다. 지난해에는 아시아 투어를 성공적으로 진행했다. 배우로도 드라마 찬란한 유산, 내 여자친구는 구미호, 더킹 투하츠, 국가에서, 베가본드, 마우스, 법대로 사랑하라, 영화 오늘의 연애, 궁합 등의 작품을 이끌며 시청자와 관객들의 호평을 받은 바 있다. 이승기의 차기작은 영화 대가족이다.